오늘은 ChatGPT랑 HitPaw FotorPea를 활용해서 옛 사진을 어떻게 복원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우선 HitPaw Photoppea는 미리 설치되어 있어야 해요. 다운로드 링크는 설명란에 걸어둘게요. 첫 번째로 ChatGPT 새 대화를 하나 열고 옛 사진을 첨부해주세요. 그리고 이 프롬프트를 붙여 넣으면 됩니다. 프롬프트는 설명란에도 넣어둘게요. 자, 한번 어떻게 될지 확인해 볼게요. 음, ChatGPT가 사진을 어느 정도 복원해서 색감을 넣기는 했지만 솔직히 원본 인물과 조금 다른 사람처럼 나왔죠? ChatGPT는 옛 사진의 분위기를 살려내려고 비슷하게 만든 듯해요. 자, 이번에는 HitPaw Photoppea를 한번 써볼게요. 메인 화면에서 이미지 복원을 찾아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복원하고 싶은 오래된 사진을 작업창으로 끌어다 놓으세요. 아래쪽에서 원하는 이미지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적응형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생성을 버튼 클릭하면 됩니다. 한 번 생성하는데 크레딧 십육 개가 사용되고 몇 초면 결과가 나와요. 다 완료됐으면 결과물을 확인해 볼까요? 돋보기 아이콘을 눌러서 마우스 휠로 사진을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어요. 와, 사진이 칼라로 변했어요. 얼굴 일부가 조금 흐릿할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꽤 괜찮게 복원이 됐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을 살리고 싶다면 사진 아이콘을 눌러 사진 고화질 복원로 이동해주세요. 여기서 저는 페이스 모델 브이 이를 추천드립니다. 이미지를 고해상도로 업스케일할지 선택도 가능해요. 미리 보기를 클릭하고 잠시 기다리면 됩니다. 오! 이번엔 얼굴 디테일이 훨씬 선명해지고 전체 얼굴 윤곽도 뚜렷해졌어요. 만족된다면 내보내기 버튼만 눌러서 저장하면 됩니다. 참 쉽죠? 다들 한번 직접 해보시고 옛 사진이 어떻게 바뀔지 확인해보세요. 다운로드 링크는 설명란에 있으니까 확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